아, 크루원? 야, 뭐 괜찮아. 그래도 크루원도 재밌으니까. 자, 일단 야, 잠깐만. 야, 뭐야? 어? 야, 뭐냐, 렉이냐? 잘못 봤나? 오, 잠깐만, 이거 뭐야 이거. 야, 핵이냐 이거? 야, 잠깐만, 이거 뭐냐, 왜 우주에 있냐 이거 뭐냐? 야, 이거 뭐냐 진짜? 야, 핵 개 지린다 이거. 난 이런 것도 처음 보네. 뭐야, 뭐 투표도 벌써 끝났어? 아니, 이거 핵을 누가 썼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뭐 투표를 할 생각도 못했네. 오, 야, 잠깐만. 야, 이거 움직이지도 않아. 이거 봐. 와, 야, 이거 못 벗어나네. 어? 야, 잠깐만. 지금 애들 다 겹쳐가지고 우주에서. 야, 이게 뭐냐 이게. 와, 야, 이런 핵도 있어. 뭐야, 죽었어 그 와중에 빨강. 와, 잠깐만. 야, 와, 야, 이런 거 왜 하냐 진짜. 핵 쓰면 재밌냐? 와, 근데 이거 개쩔긴 한다. 이거 누가 죽였는지도 모르겠어. 와, 잠깐만. 야, 뭐야. 야, 잠깐만. 나 회의 중에 죽었어. 이거 뭐냐? 와, 진짜 무슨 이딴 핵이 다 있냐. 갈색이 핵이었네. 와, 진짜 핵몽어스. 야, 아니 저렇게 이기면 뭐가 재밌겠어? 재미는 있을 수도 있겠다. 나 임포니? 아, 또 크루원. 자, 일단 어디로 가지? CCTV로 갈까? CCTV로 좀 달려가지고 CCTV에서 좀 보자 이번엔. 뭐야, 민트 벌써 와있네? 자, 이거 민트 보고 있나 확인해야 돼요. 불 켜져 있죠? 불 켜져 있어. 얘는 시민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. 어디가 어디가? 따라간다 일단 민트. 오, 야, 잠깐만, 이거 벌써 죽어있는데? 뭐냐 이거? 잠깐만, 일단 민트는 아니에요. 민트는 절대 임포일 수가 없는 게 나랑 계속 같이 있었기 때문에. 민트 나랑 같이 있었음. 야, 근데 이거 식당에서 바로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죽인 거는 진짜 대범한 건데? 민트랑 나는 이번 턴에 무관하다. 자, 그리고 어? 야, 뭐야, 잠깐만. 야, 나 죽었는데? 야, 뭐야, 분명 투표 시간 많았는데 이거? 아니, 그리고 파랑 투표하자마자 게임 그냥 바로 끝났어 이렇게. 아, 뭐야 이게. 야, 투표 시간이 엄청 짧았나? 잠깐만, 이거 좀 확인해봐야겠는데 좀 뭔가 이상하다. 와, 야, 아니 바로 끝났어 어떡해. 자, 투표 시작 시간까지 지금 12초, 11초. 이게 몇 초 남는지 한번 볼게요. 이거 투표 제한 시간이. 아, 파랑 핵이야 또. 와, 진짜 미치겠다. 와, 잠깐만. 1초. 와, 이거 뭐야, 120초 남았는데. <laughs> 투표 종료까지 120초 남았는데 파랑이 바로 투표하자마자 1초 된 다음에 끝났어. 와, 진짜. 와, 이런 식으로 핵을 왜 하니 진짜 얘들아. 아니, 게임 즐기려고 하는 거지 왜 자꾸 핵을 써가지고. 저거 한두 판 하다 보면 본인도 재미가 없어요. 아, 짜증나네.
오케이, 야, 드디어 임포 걸렸다. 와, 진짜 험난하다, 임포 걸리기까지. 자, 일단은 전기실에서 빠르게 벤트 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서 기다렸다가 한 명 오면은 바로 뚝배기 깨고 벤트 타고 튈게요. 자, 왔죠? 자, 뚝! 튀. 자, 위쪽? 오케이, 빨강 나갔죠? 자, 다시 안 돌아오겠지? 여기서 기다렸다가, 자, 빨강이 이따가 나왔어요. 그렇지, 민트 발견. 야, 이러면 일단 나 절대 의심 못하지. 자, 이응 디귿 하지만 전기실인 거 알고 있고, 이거는 뭐 근거가 없어가지고 트롤 없으면 무조건 스킵이지. 아주 지들끼리 의심하고 난리가 났네요. 검정 색깔 임포 아닌데. <laughs> 오케이, 검정 주시. 오케이, 내가 검정 쫓아다닐게. 나 검 따라다닐 테니 나 죽으면 검임. 오케이, 야, 이러면은 갈색 잡아야 돼. 갈색 잡고 검정색으로 몰아가자. 이렇게 해놓고, 자, 갈색 잡고 검정 몰아가면은 2대4가 되기 때문에 더블 킬하면 그 다음 턴에 끝나거든요. 시나리오 좋았다. 자, 무조건 갈색만 노립니다. 뭘 또 갈색 죽으면 왜 검정이야. 몰지 말라니. 아, 이성적인 자식. 아, 매우 거슬리는구만. 알았어, 알았어, 우쭈쭈. 자, 이거 갈색을 잘 노려야 돼 지금. 근데 애들이 지금 검정 많이 쫓아다닐 거라서 애들 왜 이렇게 많냐. 와, 진짜. 자, 갈색을 노려야 되는데 일단 kill cool time 조금 본 다음에. 뭐야, 지금 통신실 꺼졌니? 다 절로 갔네. 와, 야, 애들 무더기로 오는 거 봐. 야, 여기서 지금 킬하면은, 아, 꺼졌다. 잠깐만. 아, 이러면 안 돼. <laughs> 자, kill cool time 오케이, 됐고, 갈색 쫓아다니는데 애들이 왜 아무도 갈색을 안 쫓아가니? 나 혼자 쫓아가면은 지금 의심받았어. 이거 검정한테 지금 뒤집어 씌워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검정 얘한테 지금 뒤집어 씌워야 되는 상황인데, 어, 뭐야. 야, 잠깐만, 우리 팀이 한 건 했구만. 일단 갈색을 잡긴 잡았는데 이거 검정한테 지금 도저히 뒤집어 씌울 수가 없는 각인데? 야, 이거 어떡하냐. 일단 이렇게 되면은 일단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습니다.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. 괜히 여기서 말했다가 눈에 띄면 굉장히 곤란해지거든요. 거봐, 지들끼리 알아서 북치고 장구치고 의심하고 난리죠. 지금 여론이 주황이 약간 의심을 받고 있어가지고 주황 게이지 차는 걸 일단 먼저 보자고 하거든요. 내가 가만히 보게 냅둘 것 같아, 이 자식들아. 기다려봐라. 일단 시작하자마자 식당 문 닫고 킬 쿨 돌린 다음에 바로 전등 꺼가지고 미션 하는 거 확인하기 힘들게 만들어야지. 자, 일단 시나리오 완벽하다. 이대로만 가자. 자, 아무도 안 죽었죠? 자, 일단 시작하자마자 바로 식당 문 닫아야 돼. 이거 중요합니다. 이거 바로 바로 바로. 어우, 나 너무 티나니 방금 무빙? 딱 멈춰가지고 문 닫았는데 솔직히 너무 티났다. 자, 지금 애들 다 주황 쫓아가죠? 주황 미션 하는 거 보러 가는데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해 보이냐 이 자식들아? 전기실 바로 꺼주고. 자, 이러면은, 자, 오야야, 야, 이렇게 뭉쳐있으면 뚝배기! <laughs> 야, 이거 모르지? 모를 거야. 대놓고 죽였지만 모를 거야. 와, 이거 뭐냐?
그치 얘들아? 너무나도 겹쳐 있었지 우리? 겹쳐 있어서 못 봤어 얘들아. 게다가 시야도 꺼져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못 봤을 거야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애들 몰라, 애들 몰라. 다 누구야 누구야. 그리고 핑크 같은데요. 헛다리 짚었죠? 야, 근데 이거 뭐냐 진짜. 자, 이렇게 되면 일단 6명이라서 여기서 일단 스킵 가도 더블 킬 내면 게임 끝나요. 노랑인가? 야, 왜 나를 의심하냐 갑자기? 뭔 노랑이야. 근거 없이 몰지마 제발. 방금 상황 누가 죽인지 아무도 못 봤어. 자, 초록 의심받고 있죠? 그렇지? 야, 검정아 왜 자꾸 노랑노랑거리냐 불안하게. 뭘 널 믿으래 갑자기. 근거 1도도 없죠? 아무도 못 봤는데. 몰지 마라 검정아. 아니 쟤는 그냥 뭐 노랑무새야. 뭘 제발이야. 아, 쟤 봤나 진짜? 검정이를 왜 믿어? 아, 잠깐만. 이거 좋지가 않은데? 초록 몰아야겠다. 초록 초록. 이거 일단 스킵 가야 해. 잠깐만. 이렇게 되면 그냥 초록 몰아야겠다. 초록 간다. 바로 작전 변경. 나도 확시 있다. 일단 구라쳐야 돼. 이거 어쩔 수 없어. 황미 있음. 제발. 오, 야 정말 다행이다. 이러면 이겼다. 크크크크크크. 와, 쫄렸다. 야, 이러면은 한 명만 잡으면 바로 끝나죠. 식당 문 닫고 사보타지 걸면은 게임 바로 셋입니다. 자, 일단 식당. 야, 잠깐만. 야, 전기실 꺼져 있지. 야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거 시나리오 없던 건데 이러면 안 되는데. 오, 야, 잠깐만. 킬 쿨 15, 14, 13, 12. 야, 이거 야, 빨리 빨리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식당도 닫아버리고 아무도 못 오게. 됐어. 오, 됐다. 와, 이거 식당에 한 명이 대기 타가지고 이머전시 바로 갈겼으면은 졌을 수도 있는데, 요렇게 되면은 오는 애 그냥 바로 뚝배기 따면 끝나죠. 야, 잘 봐야 돼. 이거 저격해야 된다. 저격. 들어오자마자 바로 뚝으로 그냥 저격을 해야 돼. 자, 이제 어디로 오냐 얘들아? 왜 안 와? 그렇지, 바로. 오, 놀랐다.